안녕하세요. 저는 연세대학교 정치외교학과에서 국제해양법을 가르치는 김현정입니다. 환경보호와 기후변화 대응의 중요성이 더욱 커질 것 같습니다. 해양과 해양 자원을 지속 가능한 방식으로 이용하고 해양 환경을 보호하려는 경향이 뚜렷해질 것으로 생각합니다. 바다의 헌정이라 불리는 유엔 해양법 협약 발효 30주년을 기념한 이번 학술회의에서는 바다를 어떻게 지속 가능하게 이용, 보존할 것인가를 이야기합니다. 알고 보면 우리는 바다를 통해 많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바다는 우리의 삶과 환경에 큰 영향을 미치고 이를 지키는 국제해양법에 대한 관심이 필요합니다. 바다지킴이 국제해양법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